안녕하세요. 리뷰후기입니다. 오늘은 냉장고를 추천하려 합니다. 가전제품 구매 시 삼성을 살까 LG를 살까 많이들 고민하십니다. 두 브랜드 모두 가전제품을 잘 만들기로 유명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번에는 삼성 냉장고와 LG 냉장고를 비교 분석해보고자 합니다. 삼성에는 삼성 비스포크 냉장고가 있고 LG에는 LG오브제컬렉션 냉장고가 있습니다. 두 제품 모두 디자인이 매우 뛰어난 제품입니다. 두 제품 모두 옵션이 매우 다양하기 때문에 4도어 제품 중 판매량이 가장 높은 모델을 기준으로 비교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의 시간 절약을 위해 두 제품의 비교를 표로 미리 정리해 두었으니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삼성 비스포크 냉장고는 김치 냉장고를 제외하면 현재 삼성전자 비스포크 프리스탠딩 4도어 냉장고가 500여 개의 상품평이 있을 정도로 높은 판매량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색상으로는 글램 화이트, 새틴 화이트, 코타 화이트가 있고 가격은 촬영일 기준 글램 화이트 164만원대, 새틴 화이트 205만원대, 코타 화이트 161만원대입니다. 와우 회원이시라면 약 20만원 이상 더 싸게 구매하실 수 있으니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글램은 유광의 글라스 소재로 광택 있는 소재를 원하시는 분들에게 추천합니다. 거울처럼 냉장고가 비치는데 만약 이게 싫으신 분들과 냉장고에 자석을 붙이고 싶으신 분은 다른 소재를 선택하시기를 권장합니다. 새틴은 유리이지만 무광이고 손자국도 잘 남지 않습니다. 코타는 메탈 소재이고 역시 무광이라 손자국이 잘 남지 않습니다. 밝기는 코타 화이트가 다른 두 색상에 비해 흰색이지만 약간의 회색이 섞여 있어 조금 어둡습니다. 약간의 그레이가 섞여 있어 세련된 느낌을 원하시는 분들에게는 코타 화이트 색상을 추천드립니다. 삼성 비스포크 냉장고의 경우 7단계의 변온으로 김치부터 살얼음까지 원하는 온도로 맞춤 보관이 가능합니다. 냉동실 우측칸의 온도는 화이트 와인과 맥주를 보관할 때 2도로 냉장 보관이 가능하고 특히 김치를 보관할 때는 강냉, 표준, 양냉으로 나뉘어 염도에 따라 섬세하게 설정이 가능합니다. 따라서 김치를 많이 먹으시는 가정이 아니고 소량 구매하셔서 드시는 분이라면 따로 김치 냉장고를 돈 주고 사지 않고 이 냉장고로 모두 해결이 가능합니다. 김치 냉장고가 아닌데 김치를 보관하면 김치 냄새 나지 않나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실 텐데요. 하지만 삼성 비스포크 냉장고는 흡입구에 위치한 청정 탈취 플러스로 강력한 탈취 효과를 발휘해 칸칸마다 음식 냄새가 섞이는 것을 최소화시켜주기 때문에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게다가 트리플 독립 냉각으로 냉장실, 냉동실, 맞춤 보관실 각각의 냉각기가 있기 때문에 냄새가 섞일 걱정도 없습니다. 역시 칸마다 최적의 온도와 습도를 제공해 식재료를 효율적으로 보관할 수 있습니다. 메탈 쿨링으로 커버까지 냉장고 구석구석 냉기를 전합니다. 온도 변화를 최소화해 식재료도 신선하게 보관이 가능합니다. 냉동실 도어에는 슬림 아이스 메이커가 장착되어 있습니다. 이는 작은 공간에 효율적으로 많은 얼음을 저장할 수 있어 높은 공간 활용도를 보여줍니다. 냉장고의 심장인 냉기를 만드는 컴프레셔는 삼성 비스포크 냉장고의 경우 디지털 인버터 컴프레셔를 사용합니다. 보통의 정속형 컴프레셔는 일정한 속도로 회전하여 작동하지만 삼성 디지털 컴프레셔의 경우 주변의 환경을 스스로 파악해 최적의 상태로 작동합니다. 또한 보증으로 무상 수리도 가능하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많은 사람들이 가장 만족하는 부분이 스마트 싱즈 기능입니다. 만약 내가 외출 중에 있는데 집에 있는 자녀가 실수로 냉장고 문을 안 닫을 경우 나의 스마트폰에 냉장고 문이 열려 있다고 알림이 뜨기 때문에 실수로 냉장실이나 냉동실 문을 오래 열어두는 일이 없습니다.
게다가 에너지 소비량도 점검할 수 있게 절전 가이드를 제공받을 수 있고 더 경제적입니다. 냉장고 내부를 봤을 때 무슨 칸에 어떤 음식이 있는지 헷갈려 냉장고를 뒤져보신 경험이 있으시죠? 2도어에 비해 4도어 냉장고는 내부가 넓고 한눈에 보여 음식을 찾는데도 매우 쉬울 뿐 아니라 냉장실이 모두 상단에 위치하기 때문에 허리를 굽히실 필요도 없습니다. 또한 많은 사람들이 삼성을 좋아하는 이유가 AS를 받기 편리하기 때문입니다. 서울을 기준으로 당장 지도에 검색만 해봐도 서비스 센터가 매우 많이 있습니다. 크기는 가로 912mm, 높이 1853mm, 깊이 930mm이므로 크기를 잘 살펴보시고 선택하시길 바랍니다. 용량도 전체 875리터, 냉장실 522리터, 냉동실 353리터입니다. 다음으로는 LG전자 디오스 오브제 컬렉션 4도어 냉장고 글라스입니다. 색상은 우상단 색상 기준 베이지, 크림스카이, 클레이민트, 클레이 핑크가 있고 가격은 베이지 223만원대, 크림스카이 211만원대, 클레이민트 218만원대, 클레이핑크 223만원대입니다. 모바일로 들어가시면 좀 더 다양한 색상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 삼성과 마찬가지로 와우회원이시라면 약 20만원 정도 더 싸게 구매가 가능합니다. LG 오브제 컬렉션 냉장고의 경우 신선 야채실이 존재하여 과일과 야채를 다른 식품과 분리하여 보관이 가능합니다. 22년부터 탑재된 신선 플러스 트레이는 짓무르기 쉬운 야채를 다른 야채로부터 분리 보관할 수 있습니다. 선반 아래 또는 야채실 상단에 부착하여 다양하게 활용이 가능합니다. 또한 멀티 수납 공간을 활용하여 간식 등을 보관할 수 있어 아이들이 편하게 간식을 꺼내 먹을 수 있습니다. 오브제 컬렉션 냉장고는 냉장고 냉기의 핵심 기술인 컴프레셔가 직선 모터인 리니어 컴프레셔이기 때문에 불필요한 마찰을 줄여주어 에너지 효율을 높여줍니다. 일반적인 컴프레보다 식품의 신선도를 높여주고 7일을 기준으로 했을 때 식품들의 수분 함량을 더 높게 유지시켜줍니다. 그리고 많은 사람들이 만족하는 부분이 삼성 비스포크 냉장고에서는 스마트 싱즈였다면 LG 오브제 컬렉션에서는 LG 팅큐입니다. 원격으로 편리하게 냉장고의 상태를 확인할 수 있고 외출 시 온도 조절도 가능하며 냉장고 문이 열려 있으면 자동으로 알려주고 전력 소모에도 절약적입니다. 기능 설정에 따라 준비 전 미리 냉각 모드로 냉장고 내부 온도 상승을 줄여 식재료를 더욱 신선하게 보관할 수 있습니다. 잠든 시간에 알아서 절전 모드로 운전하여 낭비되는 전력도 줄여줍니다. 그리고 업가전으로 인해 휴대폰 어플이 자동으로 업데이트하듯 냉장고도 자동으로 업데이트되어 새로운 기능이 더해지고 계속해서 최신의 모델을 즐길 수 있습니다. 또한 역시 대기업의 좋은 점인 AS입니다. 서울 기준 AS를 받을 수 있는 곳이 곳곳에 퍼져 있어 이 점 또한 무시하지 못할 장점입니다. 크기는 가로 914mm, 높이 1860mm, 깊이 918mm이므로 크기를 잘 살펴보시고 선택하시길 바랍니다. 용량은 전체 875리터이고 냉장실은 508리터, 냉동실은 367리터로 삼성 비스포크 냉장고와 비교해 보았을 때 냉동실에 음식을 많이 넣을 경우 오브제 컬렉션 냉장고가 더 좋을 것 같습니다. 냉장고와 김치냉장고의 기능까지 다 가지고 싶으신 분들에게는 삼성 비스포크 냉장고를 추천드립니다. 냉장고도 인테리어의 중요한 요소인 만큼 세련된 색상으로 집을 화사하게 꾸미고 싶으신 분들에게는 LG 오브제 컬렉션 냉장고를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쿠팡에서 가격 옆에 로켓 설치라고 적혀 있습니다. 전문기사가 직접 배송 및 설치 주문일 2일 설치, 희망 배송일 예약 가능, 사다리차 및 폐가전 수거 무상 지원 등 다양한 혜택이 있으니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오늘은 가장 인기가 많은 브랜드의 냉장고인 삼성 비스포크 냉장고와 LG 오브제 컬렉션 냉장고에 대해 살펴보았습니다. LG와 삼성 냉장고 중에 잘 비교해보시고 합리적인 소비하시길 바랍니다. 앞으로도 여러 리뷰를 할 예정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